오늘은 그녀와의 첫 번째 데이트다. 데이트는 신경 써야 할 것이 많다. 외모도 중요하지만 특히나 데이트 비용. 결제했는데 잔액 부족이 뜨는 순간은 아찔하다. 그치만 나는 다르다. 미안, 오래 기다렸지.
뭐 볼까?
이거?
좋아.
내가 예매할게.
어, 아니야, 내가 할게.
아니야, 됐어.
아, 아니야, 내가 할게.
내가 낼게.
아우, 아니야. 뭐 봐?
응? 아니야.
아, 뭔데? 아, 뭔데?
아니, 아, 아무것도 아니야.
봐봐.
왜?
아, 어? 봐, 뭔데?
아, 왜?
아, 봐봐.
왜?
응, 응.
아, 보지 마, 보지 마, 보지 마. 자, 선물. 다음에 그거 보러 가자. 사랑이 필요해.
너 돈 다 쓴 거 아니야?
다 방법이 있지.
그래서 영화는 언제 볼까?
그 다음 주에 보러 가자. 내가 예매해 줄게. 알겠어. 그럼 난 그것 좀 보고 어벤져스.